자위 자천하사대 군자재라 약인이여 노무 군자자면 사언 취사리요. 공자께서 자천에게 이르시되, 이런데 위자는 직접 하셨는지 또는 그냥 두고 말씀했는지 자세하지 않습니다. 어? 군자답다 약인, 이와 같은 사람이요. 노나라에 군자인 자가 없었다면 사실 군자 자할 때 자 안 써도 됩니다. 어? 이 사람이 어디에서 이러한 덕을 취하였겠는가? 사언취사, 위에 사자는 이 사람이고 아래의 사자는 이 덕. 자천은 공자 제자니 성복이요 명불제라. 상사사는 차인이요 하사사는 차덕이라. 자천이 개능 존현 취우하여 이성 기덕자라. 고로 부자 기탄 기연하시고 이 우원 약 노무 군자면 즉 차인이 하소취 성 차덕호화 하시니 인이현 노지 다연야 시녀라. 자천은 공자의 제자이니 성이 복이요 이름이 불제이다. 상사사, 위에 이사자라는 그 사자는 이 사람이고 아래 사의 사는 이 덕이다. 자천이 아마도 능히 어진이를 높이고 훌륭한 벗을 취하여 그 덕을 이룬 자인 듯하다. 그러므로 부자가 이미 그 어질을 칭찬하시고, 탄자는 감탄하다, 칭찬하다 뜻이에요. 또 말씀하기를 만약 노나라에 군자가 없었다면 이 사람이 어디에서 취하여 이 덕을 이루었겠는가 라고 하셨으니 인하여 노나라의 어진이가 많음을 나타내신 것이다. 소시왈 칭 인지선의 필 본기 부영사우는 후지지아니라. 소시가 말하였다. 남의 선을 칭찬할 적에 반드시 그 부형과 사우의 근본함은 후함이 지극한 것이다. 사실 그 사람만 칭찬하지 않고 그 아버지나 형, 스승이나 벗, 그들도 다 훌륭하다 하면 굉장히 후덕한 것입니다. 어, 우리말에 개천에서 용났다 그런 말이죠. 그건 그 집안이나 뭐가 형편없다 뜻이거든요. 그건 좋은 게 아니죠.